네, 이번 무바시 행사는 작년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무바시, 무안을 바라보는 시간.
직접 손으로 만든 비누를 했는데요. 사용도 역시 친환경이어서.
여러분의 수고가 있었기에 무안은 올해도 누군가의 삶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희망을 가지게 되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성과 공유회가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한 부분들을 이렇게 발표하시는데 그 발표 그 자체가 사랑이고 그 발표 자체가 복지 사각지대를 찾아내는 것이 아니겠느냐.
우리 사회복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다는 뜻에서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야! 너도! 나도! 우리 모두! 관심이 있으면 보이고 관심이 없으면 보이지 않듯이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봐야지만이 보이는 것들을 보고자 대상자를 발굴하고 있었습니다.
25년을 뒤돌아보면 노인분과 사업은 초기의 목적을 달성하였지만 또 돌이켜보면은 미흡한 부분도 있고 아쉬운 점도 없지 않았습니다. 미흡한 부분은 매년
우리 분과는 무안 어린이들과 청소년이 더 따뜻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2026년 12월 우수 참여사를 시상할 건데 선정 기준으로는 기획회의에 참여.
여성분과 4대 행복 프로젝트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차렷, 인사. 그중에 65세 이상은 몇 분이나 계실까 했더니 20,370명입니다. 네, 저희 무안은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저희 여성분과는 이러한 점을 감안해서 사업을 추진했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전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김대영입니다. 협의체 개요입니다. 총 23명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공위원장과 민간위원장, 부위원장, 총무로 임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행정과 지역사회가 함께 힘을 모아 지역민의 삶의 질 개선을 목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분기별 정기회의를 통해 지역 복지사업을 논의하고 대상자 선정은 임원회의를 통해 결정했습니다.
네. 제가 서툴지만 참여 인원은 총 22명입니다. 저희는 남자 인원 14명, 여자 인원 8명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 업, 행복, 업, 사랑의 밑반찬 지원 활동입니다.
이번 사업은 몽탄면 65세 이상 어르신들 대상으로 무안군 복합문화센터 작은 영화관에서 3월부터 8월까지 총 5차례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청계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님들 인사드립니다. 차렷! 인사!
이것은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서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아주 쫀쫀하고 촘촘하게 만들어주는 성과를 거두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노인분과 축하드립니다. 네, 장애인 분과와 노인분과 시상자분들은 앞으로 우수상입니다. 여성분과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읍면협의체 우수상 시상입니다. 몽탄면 협의체 축하드립니다. 실무분과 대상입니다. 아동청소년분과 축하드립니다. 대상 수여자는 청계면입니다.
우리 지역사회 분과 위원님들 먼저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개인으로서는 눈높이라 그러죠. 눈높이하고 시야가 좀 넓어지고 눈높이가 높아지고 이게 이제 또 마음으로 전달돼서 우리의 마음이 좀 더 훈훈해지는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베품과 나눔이 이렇게 좀 더 활성화되고 스스로 자부심을 느끼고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이런 분위기가 되고 또한 조직으로서는 우리 그 단체 협의체라든지 분과라든지 이런 이제 조직으로서는 한마디로 지금 베이스 캠프가 좀 높아.